화장을 해줄게요. <laughs> 톡톡 톡톡 집중 집중.
좀 지각했지만 그럴 수 있지. <laughs> 스튜디오로 내려갑니다. 여기 스튜디오예요. 오, 조명 잘 설치했네.
아, 생활 공개 안 되시나요? 안 돼요. 어떻게 잘 편집해볼게요.
학생 화장품으로 화장을 합니다.
화장을 해줄게요. 톡톡 톡톡 집중 집중.
대학교 시절 했던 제 무대 분장 해보겠습니다. 야, 니 이렇게 해줄까 아예? 볼게. 떠봐. 아이라인 해야겠다.
제가 할게요.
이건 할 수 있겠지?
네.
얘가 앵글이 안 잡고 시작돼. 이렇게 하다가 쿵딱 할 때부터 점점 와서 앵글이 손부터 잡히는 거지.
오케이.
매너다리 하네. 애기, 우리 이거 다운 따라하다 5, 6, 7, 8 이 부분이거든. 그 부분에
7, 8, 1 거기만.
쿵착 7, 8, 1 두둥 두두둥 쿵착 7, 8.
여기서부터.
오케이 오케이. 좋았어 좋았어. 넘어가서 옳지. 다리도 굽혀보고 앉아보고 이렇게. 옳지. 오케이. 옆에도 보고. 오, 이쁘다. 웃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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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지마. 천천히. 그렇지, 한 번 더. 고개 들고.
실기 끝낸 소감 한 말씀. 리얼 찐 끝낸 소감 한 말씀.
너무 행복해요. 이제 전 더 이상 그 bodysuit를 절대 입지 않을 거예요.
이 그 화장도 절대 하지 않는.
당연하죠. 옷장에 이제 구석에 처박아둘 거예요.
그냥 찢어버리지 그냥.
아, 근데 그러기엔 돈이 좀 아까우니까.
안녕하세요.
잘 먹겠습니다. 아, 있네.
계속 웃음이 나왔다는 거야. 그러니까 막 비웃으려고 웃은 게 아니라 진짜 뭔지 알지? 얘가 그걸 보니까 계속 웃음이 나왔대. 내가 T인 척하는 F야.
아, T이고 싶어?
약간 수연이랄까? 언니도 그래요?
난 그게 F인데.
아니야, 쟤는 T인 척하는 애.
아, 진짜?
T인 척하는 애. 진짜 F인데 맞지?
나 진짜 F야.
찐으로 아는 애들은 F인 거 아는데 딱 처음 보고 그런 애들은 약간 차갑다.
맞아, 맞아. 유진이 계속 나보고 T라 그러잖아. 아, 그런가요?
다영이 집에 배청이 있었는데 맛있다 해가지고 다영이가 <laughs> 배를 그냥 줬어.
쟤 뭐해?
나무에 하는 거 아니야? 얼지 말라고? 이거 나무가 아니구나.
끝난 좋아 아니야.
근데 진짜 너무 좋아요, 언니.
그러게 너무 재밌다. 진짜 재밌다.
또 해요, 또 해요.
그러니까 진짜 재밌어.
망강. 진짜 언니 춤 진짜 보물. 너무, 너무, 오, 죄송해요.
치환돼.
언니 어때요?
내가 맞출게.
<laughs> 언니 지금은요?
좋아, 좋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 너무 재밌다.
아, 너무 재밌다.
정말.
한 15번 한 것 같은데.
진짜 진짜 좋아서 그래요.
진짜 재밌다, 근데.
진짜.
유튜브.
유튜브.
쇼패딩, 검정 쇼패딩.
유튜브.
말하고 있잖아.
유튜브.
네, 좋아요. 반갑습니다. 그리고 수고하세요. <laughs> 인사성 말로. 갑시다. 영상 안 볼 것처럼 인사해. 야, 귀여워. 응, 싹 꺼져라 이거지? 응, 가라 이거지. 가라, 싹 꺼져.